안녕하세요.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. 빼빼로 스틱스는 이 인에서 오 인이 즐길 수 있는 파티게임입니다. 난이도는 별 한 개 드릴게요. 세팅하겠습니다. 플레이어 수에 맞게 빼빼로 카드를 준비하는데요. 이 인일 경우 한 종류 빼빼로 카드를 모두 제외하고 삼 인일 경우에는 무작위로 빼빼로 카드 두 장을 제외하고 사 인에서 오 인일 경우에는 모든 카드를 사용합니다. 빼빼로 카드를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뒷면이 보이도록 가운데에 놓습니다. 빼빼로 카드 뒷면은 빼빼로 꼭대기 부분이고 앞면은 빼빼로의 몸통 부분이며 이렇게 뒷면에 대한 정보가 표시되어 있어요. 스틱 카드를 잘 섞어 스틱 더미를 만들어 앞면이 보이도록 가운데에 놓고요. 점수 토큰을 한 곳에 모아놓고 참조 카드도 모두가 보이는 곳에 놓아두세요. 각자 빼빼로 더미에서 카드를 네 장씩 가져오면 준비 끝. 게임의 승리 조건은 점수 토큰을 많이 획득하는 것입니다. 시작 플레이어를 기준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아갑니다. 자기 차례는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. 첫 번째, 재료 모으기. 빼빼로 더미에서 카드를 두 장 가져오세요. 두 번째, 빼빼로 만들기. 손에 든 카드 중 같은 종류의 카드 앞면 두 장 이상과 뒷면 한 장이 있다면 빼빼로를 만들 수 있는데요. 먼저 스틱 더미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가져와 자기 앞에 내려놓고 자기 손에 있는 한 종류의 빼빼로 카드 앞면 두 장 이상을 스틱 카드 위에 일렬로 내려놓고 꼭대기에는 같은 종류의 뒷면 한 장을 내려놓아 빼빼로를 완성합니다. 한 번에 여러 개의 빼빼로를 만들 수도 있어요. 앞면이나 뒷면이 부족한 미완성 빼빼로는 만들 수 없고요. 완성된 빼빼로에 더 이상 카드를 추가하거나 뺄 수도 없어요. 방금 완성한 빼빼로에 특수기호가 있다면 즉시 해당 특수 능력을 적용합니다. 만일 두 개 이상의 특수기호가 있다면 원하는 순서대로 적용해요. 이 아이콘은 특수기능을 사용하는 사람의 왼쪽 플레이어가 자신의 손에 든 빼빼로 카드 한 장을 선택해서 버리게 합니다. 이 아이콘은 왼쪽 플레이어의 손에 든 빼빼로 카드 한 장을 무작위로 뽑아 자신의 손으로 가져옵니다. 이 아이콘은 버린 카드 더미 맨 위에 빼빼로 카드 한 장을 가져옵니다. 이 아이콘을 내려놓았다면 모든 사람이 동시에 자신의 빼빼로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왼쪽 사람에게 건네줍니다. 이 아이콘은 게임이 끝났을 때 일 점을 추가해줍니다. 세 번째, 정리하기. 손에 든 빼빼로 카드가 다섯 장을 초과하면 다섯 장이 될 때까지 카드를 앞면으로 공개해 버립니다. 빼빼로 더미가 다 떨어지면 마지막 카드를 가져온 사람까지 차례를 진행하고 일 라운드를 마칩니다. 자신이 만든 완성된 빼빼로가 네 장이면 일 점, 다섯 장이면 이 점, 여섯 장이면 사 점을 받고 자신이 만든 빼빼로가 세 종류라면 이 점, 네 종류라면 삼 점, 다섯 종류라면 오 점을 받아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토큰 두 개를 받고 그 다음으로 점수가 높은 사람이 토큰 한 개를 받습니다. 이렇게 총 세 라운드를 진행해 토큰을 가장 많이 획득한 사람이 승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